안녕하세요. 핫한 방송, 쪽집게 방송, 개과천선에서 새롭게 인사드리게 된 트로트 걸그룹 멤버, 세컨드 멤버 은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어, 한 주 전부터 방송 촬영을 해서 뭐 폭발적으로, 막 폭발적인 반응이 지금 일어났다고 하, 쓰면 좋겠는데, 네, 아직 그렇게 폭발적인 반응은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 사랑해 주셔서 많이 시청률도 올라갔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저 개과천선과 함께 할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 채널 고정 아시죠? 네, 자, 금주는 서울 경마가 휴장을 한다고 합니다. 제주 경마와 부산 경마만 진행된다고 하니까 이 점 양지하세요. 자, 제주 경마까지 저희 개과천선에서 모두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번에는 부산 경마를 집중해서 더욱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 코너는 기, 그대로 진행이 되고요. 저하고 스티븐 위원이 새롭게 진행되는 코너에서 토요일과 일요일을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 기억하시죠? 공육공 육공육 구구오오. 뭐라고요? 공육공 육공육 구구오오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지난주 스티븐 위원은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광고 보고 다시 오겠습니다.
부산 구경주 스티븐의 비밀작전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천삼백 미터 국내산 오 등급 핸디캡 경주 열한 두가 출사표를 던져놨는데요. 우리가 비밀작전 놓고 때립니다. 믿고 승부하십시오. 바로 삼 번 화랑의 후회를 놓고서 때리는 경주가 되겠는데요. 오월 이십일은 천육백 미터에서 박마를 냈고 유월 십칠일 천육백 미터 사빠이를 시켜놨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칠월 십팔일 날 바로 삼 조에서 십칠 조로 마방 이적을 합니다. 김호영 마주가 십칠 조로 마방 이적을 한 이유는 이 삼 조에서는 천육백만 고집을 했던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눈에 거슬렸던 거죠. 그래서 십칠 조로 마방 이적을 하고 나서 바로, 바로, 바로 천삼백 미터 경주거를 내려서 나옵니다. 자, 인코스의 이 점 이 점. 이번 경주 선행 출하이 앞선에서 무조건 버텨줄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남들이 무시할 때 이번 경주 십칠 조에서 사활을 걸고 승부를 들어가는 마필이기 때문에 한번 화랑의 후회를 놓고서 승부 때립니다. 여기에 이번 스마트 마린. 어, 최근에 전개가 보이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상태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분명히 보여줄 게 더 있는 마필이에요. 이번에 뭐 동영이가 기승을 해주고 있는데 뭐 훈련시 걸음은 상당히 높은 점수를 줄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삼 번 넣고 일 번, 이 번, 삼 번 넣고 일 번, 이 번, 삼 번 넣고 일 번, 이 번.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서울 경마가 이번 주에 휴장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부산 경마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어, 총 여덟 경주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경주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히 승부 경주를 제외한 네 개 경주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티브 위원 준비되셨습니까?
네. 네, 준비됐습니다.
네.
아, 오늘도 변함없이 어, 저희 방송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어, 트로트계의 아이돌, 어, 역시 그,
세컨드입니다.
어, 세컨드죠. 어, 아직 입에 좀 안 배는데, 음, 네, 은별 씨, 예.
<laughs> 아니, 세컨드 잊어버리시는 분 없는데, 이름이. 네, 이름 참 기억 다 잘 되시죠? 세컨드. 음.
제가 방송을 찾아서 많이 들어봤어요.
네.
노래도 상당히 좋고, 어, 트로트계의 아이돌이라는 그런 명칭이 괜히 붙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보시면 행사 갔다 오셔서 그 의상을 <laughs> 어, 그대로, 어, 입고서 이제, 어,
네, 저, <laughs> 이거 사실 행사 의상이에요. <laughs> 촬영 갔다가, 예, 촬영 갔다가 지금 바로, 예, 하루 방송하러 왔습니다. 예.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고 저희 방송을 빛내주시니까, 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우리 세컨드 어, 트로트계의 아이돌을 좀 더 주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스티븐 위원은 이제 잘, 더 잘 맞추셔야죠.
예, 저는 경마에 집중하겠습니다.
그쵸? 그렇게 해주세요.
예.
<laughs> 네. 자, 그러면, 자, 네 개 경주라고 말씀드렸죠.
음.
첫 번째 경주는 삼 경주네요.
네.
네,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고요. 모두 일곱 두가 출전을 하네요.
네, 일곱 두가 출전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는 일 번 미라클 앨리스를 가장 중심으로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아, 사실 얘기해서 뭐 특별하게 강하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는 마필은 없어요. 어, 그런 면을 본다라면 최근에 살짝 기복을 보이고 있지만 점진적으로 발쓰임 자체가 좋아지고 있고 직전 경주 다실바가 기승했지만 아쉽게 상착인데요.
네.
이때 당시 편성이 결코 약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천삼백 미터라는 경주거리를 최근에 두 번씩이나 고집을 부리고 있고요. 또 천삼백이라는 경주거리가 상당히 좀 잘 어울리는 녀석으로 평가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일 번 미라클 앨리스 인코스의 이점을 제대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충마값으로 전혀 손색이 없다라는 거죠. 일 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저번 주에는 이렇게 일곱 두가 출전하는 경우가 별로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는 아홉 두 출전하는 것도 굉장히 적게 하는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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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런, 음, 그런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서울이 휴장이다 보니까 일요일과 토요일 유 양일 경주를 부산으로만 짜여집니다.
이렇게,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편성 자체를 좀 쪼개죠. 분할 경주로 만들어서 어쩔 수 없이 경마는 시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곱 두, 최저 여섯 두까지 출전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곱 두면은 많은 마필은 아니지만 또 그 중에서 우리가 옥석을 가려내야죠.
그럼 유리한 건가요? 저희가 맞추기가.
큰 배당이 없죠.
아니면 좀 보기.
예, 솔직히 뭐 큰 배당을 유도해내기에는 다소 좀 까다롭죠.
아, 네.
단촐하면. 음.
그래도 일 번으로 정리. 그쵸?
예, 일 번 미라클 앨리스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번 삼 경주에서는 스티븐 위원은 일 번 미라클 앨리스를 추천하셨네요. 기억해주세요. 다음 사 경주예요. 어, 국산 오 등급 경기고요. 천삼백 미터입니다. 자, 여기에는 열두가 출전을 하네요. 예, 열 마리의 잘하는 우리 말들이 <laughs> 예, 출전을 합니다. 아까 일곱 두하고는 세 마리나 차이가 나서 사실 이런 경기 뭐 잘 보시나요?
예. 네네. 이번 경주는 글쎄요.
네.
저는 이 삼 번 이 조이풀 메모리라는 마필이 직전 경주 이 착을 했습니다.
네.
어, 예, 이 등이요, 이 등.
이 착이 뭐예요?
어, 이 등 이 착을 했는데, 예, 이게 지금 레이팅 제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승급을 합니다.
아, 이, 아, 이, 아, 이 등 도착. 아.
그러니까는 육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이제 올라온 거예요.
네.
예, 초등학교에서 이제 중학교로 올라온 거죠.
네.
근데 직전에 아쉽게 이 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은 마필에 대한 기본 능력을 좀 의심을 해봤던, 예, 그런 모습인데요. 직전에는 어찌됐건 간에 육 개월의 공백이 있었고, 공백 전에 빠른 실전 적응력을 높이 평가를 할 수가 있는 마필이죠. 예, 등짝에 이제 김동현 기술 안장이 교체됐다라는 게 찜찜하긴 합니다만, 최근 훈련 패턴, 컨디션, 워낙에 좀 스피드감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이 천삼백 거리도 좀 가볍게 소화가 가능한 녀석, 삼 번 조이풀 메모리, 예, 승급전의 연투의 능력을 한 번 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뭐, 다른 많은 뭐, 또 추천 없으신가요?
음, 뭐 느낌상 다른 마필도 추천을 드릴 거는 많죠.
느낌상?
어, 많은데, 어, 이 방송에서는 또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 제 역할이 있기 때문에, 어, 삼 번 조이풀 메모리, 이 중에서는 뭐 가장 중심에 놓고 공략할 녀석이다.
네. 네. 아, 메모리를?
뭐 다른 마필 추천드릴까요?
아니요. 저만 해주세요. <laughs> 네. 자, 사경주는 조이풀 메모리입니다. 예, 꼭 기억해 주시고 중심마로 두세요. 네, 다음은 육 경주예요. 아, 네 경주밖에 안 돼서 되게 빨리빨리 진행이 되네요. 안타깝습니다. 더 하고 싶은데. <laughs> 천천히 할까요? 조금?
네.
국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국내, 국내 사 등급이에요. 또 천삼백 미터입니다. 천삼백 미터고요. 이번에도 역시, 어, 단초래요. 칠 두, 일곱 두의 출전을 앞두고 있는, 어, 육 경주입니다. 어떻게 보세요?
네, 이번 경주는 눈에 확 들어오죠. 어, 흔히 말해서 국내산 오 등급에서 최근 우승을 거머쥐면서 승급전을 맞이하는 마필이 일 번 로열골드, 육 번 위플래시 마린, 그리고 칠 번 창공까지, 어, 흔히 말해서 최근 상승세 걸음을 이어나갈 수가 있는지, 그러니까 중, 중학교라면 이제 고등학교로 올라온 겁니다.
음.
사 등급이니까. 어, 고등학교 올라와서 한 번 더 가지고 있는 장점을 좀 뽑아낼 수가 있는지, 아니면 기존 마필이지만 최근에 조금 기복은 보여도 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좀 뽑아낼 수가 있는지, 이 두 분류로 우리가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아, 중심을 잡자라면 이번 천년의 바다라는 마필을 중심에 놓겠습니다. 이제 후자 쪽을 선택한 거예요.
아, 직전 경주가 역시 녀석도 승급전, 삼 등급 승급전이었는데 천팔백 미터를 도전을 한 거죠. 흔히 말해서. 아, 일단은 선행 승부를 가겠다라는 의지를 밝혔습니다만 이 선행에 대해서 확고한 믿음이 없었고 또 선행을 나서지 못하자 천팔백 미터라는 경주거리를 쉽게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닥을 쳐놨어요. 꼴등을 했다는 소리입니다.
어,
이번 경주는 경주거리가 몇 미터입니까? 천삼백 미터.
네.
적정거리로 내려왔습니다. 상대가 비록 야들야들하거나 얕은 상대는 분명히 아닙니다만 기본적인 자질면이나 뭐 컨디션, 최근 훈련 패턴을 본다라면 저는 인코스의 이 번 천년의 바다가 이번 경주 중심 역할을 톡톡히 해줄 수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네. 이번 경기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천년의 바다를 좀 기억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나머지 아까 처음에 로열골드, 미플래시 마린, 창공 다 이렇게 언급을 하셨잖아요.
음. 음. 네네.
네, 이 말들도 좋은 말들이라고 추천을 해주신 건 맞죠? 근데 갑자기 또 마지막에 천년의 <laughs> 바다를 가서 저기 체크해놨다가 어, 어, 누구지?
음. 아. 음. 그러니까는 이거 말씀드린 거는 이제 그렇죠.
<laughs> 네. 다 잘한다는 얘기가요.
이제 조금씩 이제 몸을 풀면서 운동선수로 치면 이제 몸이 풀면서 자기 경주력을 좀 뽑아내고 있는 그런 마필들인데 흔히 말해서 이제 중학교 축구부가 있으면 이제 고등학교로 올라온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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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삼이 더 잘하겠습니까? 고, 고일이 더 잘하겠습니까? 아무래도 고등학교 삼 학년인 학생이 더 잘, 어, 노련하겠죠.
그쵸. 노련하죠. 네.
그런 뜻에서 일 번, 육 번, 칠 번은 이제 고일로 올라온 거고, 이 번 천년의 바다는 그래도 한 고이 정도는 되는 거죠.
네. 사, 고이, 고이.
어, 그래서 이 번 천년의 바다의 좀 노련미를 조금 더 높이 평가를 하겠다.
네. 네.
어, 물론 말씀드린 대로 일 번 로열골드, 뭐 육 번 위플래시머리, 칠 번 창공도 안 될 말필은 전혀 아니기 때문에 뭐 현장 상태를, 어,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자, 천년의 바다가 고이래요. <laughs> 그래서 고이들이 예전엔 고이병 있었는데 <laughs> 요즘엔 중이병으로 예, 바뀌었는데 요즘 고이병 없으니까 천년의 바다.
음,
아, 나 뭐래니? <laughs> 천년의 바다 예, 중심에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년의 바다는 이 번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어, 어, 칠경주예요. 네, 칠경주. 아, 오늘 제가 할 일이 많네요. 저번 주에 <laughs> 네, 질문만 했는데 오늘도 저한테 어깨가 무겁게 또 많은 걸 주셔서 이러다가 제가 <laughs> 스티븐 위원 자리에 앉겠어요. <laughs> 어, 그런 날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laughs> 칠경주. 자, 스승보다 나은 제자가 있는지 없는지 앞으로 예, 봐주시면 되고요. <laughs> 칠경주입니다. 네, 국산 삼 등급이에요. 자, 이번에 장거리입니다. 천팔백 미터. 장거리 맞죠?
네, 네, 장거리 맞습니다.
네, <laughs> 똑똑해요, 지금. <laughs> 아, 잘하고 있다. 네, 천팔백 미터고요. 자, 이번에도 어, 일곱 두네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이 트로트계의 아이돌, 어, 매번 큰 무대에서 공연을 하시다 보니까 <laughs> 천팔백 미터가 장거리인지 단거리인지는 경마는 잘 모르세요.
네.
이제 경륜장에서도 이제 뭐 행사를 하시고 그러시기 때문에 경마장에서 곧 볼 날이 있겠죠.
네. <laughs>
음.
네, 아시는 척 꼭 해주세요. 네.
세컨드, 어, 한 번 더 기억을 해주시고요.
네.
아, 이번 경주는 천팔백 미터라는 경주거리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장거리다 보니까 소화를 할 수 있는 녀석, 그리고 소화가 못하는 녀석들은 분명히 있거든요. 예, 아주 기본적인 건 이제 혈통으로도 우리가 체크가 가능해요.
어,
근데 이번 이 블, 어, 블루 플래그라는 마필이 직전 경주 오크스라는 이 대상 경주에서 아쉽게 착순을 만족했지만 역시 선두권, 나름 이 선두 경합이 치열했음에도 불구하고 끈끈하게 뛰는 모습이 인상적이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거든요. 예, 직전에는 말 그대로 대상 경주, 어, 정말 이 큰 대회였다라는 거예요. 어, 강자들하고 싸움을 했고 이번 경주는 일반 경주로 내려왔기 때문에 상대들의 전력이 그렇게 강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어, 그렇다면 어, 저는 이 번 이 블루 플래그의 능력을 조금 더 높이 평가를 할 수가 있다. 어, 이 번 블루 플래그를 충마로, 어, 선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 혹시 이렇게 긴, 아까 계속 이제 천팔백 미터면 장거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장거리에서 잘 뛸 수 있는 마에, 음, 좀 선택하시는 기준이 있으신가요? 장거리와 단거리 지금 뭐 다르게 책정하셔서 이제, 어, 말씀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음, 음, 아무래도 이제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혈통도 중요해요.
네.
어, 저희 집 강아지 이름이 이제 매니피인데, 어, 공교롭게도 이제 블루 플래그가 매니피 혈통을 지녔습니다.
어?
어, 어, 매니피 혈통을 지, 아니요, 혈통을 지녔어요.
말 키우세요, 그럼?
이제 <laughs> 시순말이 매니피고 저희 강아지 이름이 이제 매니피인데요.
아, 가-, 강아지 이름이.
음, 예, 예.
아, 네.
근데 이 블루 플래그가 이제 <laughs> 어, 매니피 혈통인데 이건 단거리도 되고 장거리도 충분히 소화가 되는 혈통이에요.
<laughs> 네, 말 키우신 줄. <laughs> 네. 아, 아, 네네네.
장단거리가 충분히 혈통적으로 검증이 된 마필이고요.
네.
아무래도 최근에 뛴 경주 거리가, 어, 천팔백 미터라는 점, 그리고 편성을 보면은 어, 강한 상대하고 만났을 때는 정말 최선 속에서 무너졌지만 뭐 사 착, 오 착 했지만 그간에 가지고 있는 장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최근에는 강자들을 만났다면 이번에는 정말 약자들하고 맞짱을 뜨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번 블루 플래그를 높이 평가를 하는 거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일곱 개의 경주, 예, 칠 경주죠. 칠 경주에서는 우리 스티븐 위원이, 어, 블루 플래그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기억해 주셔서 잘 찍어주세요. 네. 자, 이렇게, 어, 네 개의 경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다음 경주는, 나머지 경주들은 스티븐 위원이 또 따로 알려드릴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채널 같이 해주세요.
네.
채널 고정. <laughs> 그럼, 네, 그럼 채널 고정!
그죠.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 오늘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좋은 내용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부산을 이원 취재를 다니면서 정말로 깔끔한 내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지난주 토요일에서도 일경주를 책임져 주시면서 썬더머니의 굳세어라 쌍승식 육십칠 배, 복승식 삼십팔 점 일 배짜리를 방송에서 강하게 언급을 드렸고요. 이토록 마번을 까드리는 퀄리티가 높은 방송은 대한민국에 없을 겁니다. 역시 정부의 정상, 그 내용들 지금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이면
스티븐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스티븐 의원의 경마방송을 애청하시는 경마팬 여러분들, 더위에 굉장히 고생하실 것 같습니다. 화이팅이고요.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립니다. 자, 토요경마 이번 주는 제주와 부산이에요. 과천이 휴장이죠. 다음 주가 부산이 휴장입니다. 이것들은 아주 농가 먹으면서 휴장을 딱딱 즐기면서 에, 관계자들은 다 휴가 가는데 경마팬 여러분들 뭐 선택하면 되죠. 아, 이번 주 나 경마 안 해. 휴가 가셔도 돼요. 어, 저희는 그게 안 됩니다. 저희는. 제가 밖에 나갔다 왔었는데, 아, 이거 뭐 에어컨 안 틀고 나갔더니 돌아오니까 집안 온도가 장난 아니에요. 삼십삼 도. 이건 태국 방콕 날씨입니다. 게다가 고속도로를 좀 태우다가 보니, 아, 영동고속도로 맥히는데 정말 부럽더라고요. 아, 이거 내 주변에 휴가 가는 차들이구나. 강릉, 속초, 동해안으로 다 떠나는구나. 부럽더라고요. 자, 부러운데 어떡하겠어요. 못 가는데. 그럼 이겨야죠. 토요일은 제주와 부산으로 펼쳐지는데 부산 여덟 개 레이스. 제가 일경주 한 군역 못 때리겠는데요. 근데 먹고는 갑니다. 힘 줄 수 있고요. 막판은 두 방 안 쳐요. 그런데 메리트는 굉장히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일 라운드 여덟 마리 판때기인데 쉽게 보면요. 지난 경주 이 초 팔에 입상 때린 칠 번 오수일이 인기 일 위고 요거 놓고 마권 사라고 배당판은 이야기할 겁니다. 정상의 칠 번 오수일을 제끼진 않아요. 그러나 축으로 가기보단 이게 오면 먹기만 한다. 도전 쪽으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 휴장전 경마에서 일곱, 여덟 마리 판때기 대길 주는 케이스 잘 없어요. 요 근래 일곱 마리 여덟 마리에 일 점 오 배는 부러뜨렸어도 열두 마리 판에 사십 원 오십 원 대길은 주는 게 요, 요 근래 패턴이거든요. 그러니까 경마팬 농락하고 있는데 속지 말자고요. 녹지 말자고요. 일경주 갑니다. 칠 번 오수일을 이겨볼 수 있는 가능성의 두 마리가 주력이다. 그리고 오수일을 낑긴다. 안쪽 갑니다. 거리 천삼백까지 올렸다가 내린 마필입니다. 일 번마 선발캣. 자, 요거 거리 내리고 초반이 좋아야 돼요. 어떤 식이냐? 태경이가 타주수지 유월 팔일 레이스 같은 경우 이십삼 초 오로 사 짝 버텨냈잖아요. 원게이트가 괜히 원게이트입니까? 그걸 발판으로 치고 나가야 돼요. 어차피 칠 번 오스일이 빠르긴 한데 이것도 의도하는 선행이거든요. 자동 발주 아닙니다. 자, 그것과 그 다음은 누구냐?
삼 번 아리아, 이 번 탐나하늘 둘 중 하나인데 정상의 정보로는 김호수예요. 휴장 전에 전주에 김기배용께서 두 번을 가져온 거 아셔요? 느끼시죠? 휴장 전에 때려먹는 게 이게 과거에서 내려온 속설, 부진기수가 때려먹는다. 이게 맞아떨어지는데 어수는 올해 들어서 부진기수까지는 아닙니다만 상반기 괜찮았거든요. 그렇다고 이 친구가 능력말을 많이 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똥말 타서 그걸 비벼 먹어야 돼요. 이 번 탐나하늘, 아직까지 스리군 유형이긴 합니다만 천 미터에서는 경쟁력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지난 경주보단 분명 좋아져요. 어수가 직조하면서 이번 경주 기수조교에서 가장 좋은 환경이거든요. 일 번, 이 번 둘 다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돈질에서 여러분들이 예술을 해주시면 돼요. 일, 이에 뭐 팔십 퍼센트 들어가고 칠 번 오스이를 축으로 일, 이에 십 퍼센트씩 들어간다? 이거는 배당 견적이 나오지 않죠, 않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때는 삼 삼 사 이런 조합도 괜찮고요. 사 삼 삼도 돼요. 일, 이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주력입니다. 왜 주력이냐? 배당이 높으니까. 일, 이에 집중하시고요. 칠 번 오스일에 일 번, 이 번 똘똘 말아주시는 겁니다. 먹고만 가세요. 일 경주부터 큰 승부 걸어가지고 철수하실 거 아니니까. 일, 이, 칠. 그러나 일, 이 가능성 최대한 키우실 레이스. 토요경마 일 경주입니다. 자, 팔 경주 가죠. 두 방을 칠 이유가 없다고 말씀드린 케이스. 왜냐? 천육백 거리인데 경쟁력 있는 마필이 많습니다. 오죽하면 공백 마필들도 승부가 돼요. 이 번 질주 최강, 공백 있는 마필이나 기본기가 출중한 삼 번 치프에이스와 사 번 아이온코어, 다음 지난 경주 오크스배를 출전했던 오 번마 캐치나인, 상승세 뚜렷한 육 번 용구까지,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일 번 바다스타 못 가져가고요. 칠 번 매결, 매력덩어리 못 가져가는데 이부터 육까지는 다 와도 할 말이 없는 레이스입니다. 거기에 대상을 놓치기도 했고 올해 들어서 예전만한 위용은 못 보이는 십구 조입니다만 금주 준비는 엄청난 거 있거든요. 십일 주 만에 출전인데 사 번 아이온코어의 승부는 어떤가인가. 정보도 밑바탕이 되죠. 한 방이 왜 메리트가 있겠습니까? 이런 사이즈인데 구도가 일곱 마리밖에 안 됩니다만 볼말 많고 분석할 거 많은데 왜 한 방이 메리트가 없겠어요? 제가 해드립니다. 다른 예상가들은요, 한 방 치겠다고 공약을 해도 못해요. 세 방은 기본으로 칩니다. 정상은 죽기를 각오하기 때문에, 사즉생이기 때문에 한 구역이 됩니다. 자, 토요경마 팔경주 부산 한군역 특예급 예고 드리면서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더위 이기시는 하루 되시고요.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도 여지없이 일 라운드 추천 경주 내용이 깔끔했고요. 또 파이널 라운드 토요경마 팔 경주 여러분들께 그 메인 승부의 변을 정확하게 전달해 드린 것 같습니다. 잊지 마시고 현장에서 정상위원회 에이알에스를 참고하시면서 결과로 만족해 보십시오.
토요경마 이경주 스티븐이 비밀작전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천이백 미터 국내산 육 등급이죠. 총 아홉 대의 마필이 출사표를 던져놨습니다. 어, 서울이 휴장으로 이어지면서, 어, 부산에서 본격적으로 우리가 승부를 봐야 되는 시점인데요. 어, 제가 부산을 조교를 갔다 오면서 이번에 좀 확신이 있다라고 생각했던 마필 이번 경주 출사표를 던져놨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현장에서는 육 번 트리플 골드나 뭐 일 번 이 로열 트리 뭐 요 두 녀석이 현장에서 깜빡이 갈 거예요. 직전에 우리가 로열 트리 놓고서 승부 한번 봤다가 개망신 당했습니다. 단점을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요 두 마필의 저배당 상당히 불안하다. 그렇다면 이번 경주 변화가 뚜렷한 복병마 한두가 출사표를 던져놨고요. 또 그 녀석의 변화된 걸음은 스티븐이 직접 조교를 관찰하면서 확실하게 잡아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저배당이 아닌 중배당, 고배당까지 노리는 승부처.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그 이상의 환수를 꼭 잡아오겠습니다. 토요경마 오경주 스티븐이 오아시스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천 미터로 짜진 국내산 오 등급 경주입니다. 역시 하위군 편성을 스티븐이 오아시스로 선정을 했는데요. 어, 지난주에도 뭐 우서라 이천의 썸씽 미스터리 뭐 스물일곱 배짜리 메인 승부였고, 스마트 마린의 화랑의 후예 구십일 점 일 배짜리 비밀작전에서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경주도 배당을 한번 공략하는 경주예요. 사실상 이 최저 배당도 상당히 좀 높게 형성될 경주입니다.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지금 승부 의지는 상당히 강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중에 옥석을 가릴 텐데요. 우리가 놓고 때리는 마필은 현장에서 좀 아싸무싸하게 팔리겠지만 주력 마권은 복병 세력 쪽에 힘을 실어주면서 고배당, 중배당 할 것 없이 그야말로 대잔치입니다. 먹을 게 많습니다. 오아시스답게 자신 있게 한구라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아쉽지만 오늘 개과천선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중요한 거 알려드려야 되죠? 자, 비밀작전은 이경주입니다. 그리고 오아시스는 오경주 꼭 기억하세요. 자, 아시죠? 공육공 육공육 구구오오, 공육공 육공육 구구오오. 답답하시면 참지 마시고 그냥 그냥 눌러주세요. 네, 공육공 육공육 구구오오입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자, 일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